안녕하세요. 삼성화이트치과 주용진 원장입니다. 저희 병원 찾아주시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부정교합 해결을 위해서 성장기 교정 관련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. 특히 제일 걱정이 많으신 게 아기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이 시기에 교정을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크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성장기 교정을 함으로써 인해 가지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좀 알려드릴게요. 네, 첫 번째는 성장을 이용해서 부족한 공간을 해결하고 추후에 발치 교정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심미적인 개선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으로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세 번째는 성장 교정을 통해서 치료 기간을 좀 더 짧게 가져갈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. 보통 골든타임으로 따지면은 6세부터 시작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우리 아이의 적합한 치료의 골든타이밍을 꼭 찾으시길 바랄게요.